영상을 보고 특성을 들으면서 한 가지 떠올랐던 생각이 있습니다. 혹시 그 성도님들 꼬인 군번이라고 아시나요? 꼬인 군번. 뭐냐면 군대를 입대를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딱 자대를 배치를 받아서 훈련을 막 다 하고 이제 내가 이제 군 생활을 해야 될 자대로 배치가 됩니다. 배치가 됐을 때 들어온 숫자보다 내가 섬기고 모셔야 될 숫자가 더 많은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이제 12사단 그 강원도 인제 원통입니다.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에서 못 살겠네. 거기 이제 군대를 갔습니다. 헌병입니다. 헌병으로 들어갔는데 군기가 빡셌죠. 그런데 저랑 제 동기 대구 출신의 동기 둘이 있었어요. 저랑 둘인데 둘이 딱 들어갔더니 위에 일병 상병 병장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둘만 들어갔는데. 그래서 가장 쫄병일 때 많은 섬김을 했던 것 같아요. 군대는 그걸 꼬였다라고 합니다. 아, 너 꼬였구나. 그래서 고생하고 고생하고 고생하면 결국에는 이제 뭐 아래로 이제 많은 또 사람들이 후임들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또 그 후임들은 어찌됐건 사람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자기들이 막 많이 힘든 게 그렇게 없어요. 좀 서로 분담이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둘이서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우리 한국교회의 이제 부흥기, 정말 가만히 있어도 성도님들이 모이던 그 최고의 부흥기가 지나고 지금 점점 더 신앙 지키기가 어렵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살기가 힘들어지는 이 세상 가운데에 또 그 인구 감소도 있잖아요. 인구 감소도 이루어지면서 지금 딱 이 시기에 교회에서 일해야 될 젊은 분들이 일명 꼬인 군번이라고 하겠죠. 그렇죠? 내가 우리의 숫자는 적지만 섬겨야 될 일들이 많고 섬겨야 될 분들이 참 많은 거예요. 그게 현실인 거예요. 우리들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감당해야 될 세금도 <laughs> 마찬가지예요. 그런 일들도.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 보면은 다른 거예요. 역전이 일어나요. 역전이 일어나. 내가 섬길 수 있다라는 게 더 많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칭찬받을 일거리가 더 많은 거예요. 힘들고 고될수록 그것을 성령님과 통과해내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다고 하잖아요. 제가 좀 이렇게 그래도 성경적으로 뭔가 이렇게 죽음의 위기에서 이제 천국을 다녀오신 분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 우주에 가득 찰 만한 엄청난 큰 책이 있고 거기에 주님이 데리고 가셔서 생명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보여줬대. 어떤 자매가, 청년이 경험한 거예요. 그곳에 그 이름이 휘황찬란하게 빛나는 이름이 있고, 그렇죠? 그리고 왜 없지? 라는 분들이 있고, 그러면 그 윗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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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름들이 막 그런 것도 기록되어 있고, 또 자녀 때에서 언제 끊겼고 누구가 이름이 없고 이런 것들이 다 보인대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는 절대 함구하라 하셨기 때문에 함구하고 있는 자매가 있어요. 그런데 이름이 정말로 세상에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광채로 빛나는 이름들이 있대요. 우리 기도원들이 그렇게 빛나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칭찬받고 인정받으려고 하면 얼마나 짭니까? 짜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갚아주시고 풍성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이 시간 그리스도의 인간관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인간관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사회생활을 할 때 꼭 갖춰야 될 기본적인 요건들에 대해서 무엇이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사회생활 하려면. 아, 없으십니까? <laughs> 사회생활 하려면 꼭 갖춰야 될 기본적인 요건. 물론 이제 뭐 미모도 돼야 되겠고 <laughs> 아니면 성실함도 있어야 되겠고 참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제 대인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대인관계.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그리고 교회 용어로 덕스럽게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무엇을 갖춰야 되는지는 우리가 꼭 이 세상을 살면서 알아야 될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하버드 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사용하는 교재 안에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두뇌를 잘 갈고 닦아서 기술을 연마하는 훈련을 잘하면 사회에서 성공할 확률이 10%인데 뛰어난 대인관계를 잘 가질 수 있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자기 일을 준비한 사람들이 성공할 확률은 85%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서 똑똑하고 남보다 그냥 내가 더 뛰어서 성공하는 사람들보다 관계를 잘하고 덕이 되는 태도를 갖춰서 나아가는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한 7, 8배 더 높다라는 거예요. 직장 생활하는 분들과도 대화를 나눠봐도 아니면 사업하는 분들과도 나눠봐도 대인관계라는 것이 뭔가 일을 잘 못해서 망쳐서 그래서 잘 안 되기보다 대인관계가, 인간관계가 꼬여서 잘못돼서 잘 안 되는 경우, 해고되는 경우, 뭐 사람을 잃게 되는 경우, 사업이 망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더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어떤 사람과 접촉하며 어떤 그 사람과 어떤 관계를 계속 유지하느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행복과 참 직결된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원 안에 만나신 우리 분들은 다 행복하시죠?
대답 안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laughs> 행복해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도 성공하느냐 못하느냐 어떤 이런 것들이 결판내는 하나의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뭐 줄 잘 서야 된다 이런 걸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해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로마서 12장 14절부터 21절 말씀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회생활을 하면서 불신자들과 좋은 관계, 그러니까 덕스러운 관계를 잘 유지하라라는 것입니다. 불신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라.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만 갇혀있는 사람들이 아닌 것이죠. 다 흩어져서 매일 살아갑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은 믿는 사람을 만나는 그런 삶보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는 횟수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기독교가 이제 우리나라 대표적인 종교가 이제 점점 아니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밖에 나가면 믿지 않는 분들이 더 많은 거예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볼 때 믿지 않는 분들은 사실 우리랑 뭔가 우호적인 관계, 내가 믿음을 드러낸다라는 가정하에서 우호적인 관계라기보다는 뭔가 적대적인 관계, 교회 다닌다는 것 때문에 주말 시간도 못 내고 뭐 이런저런 때문에 뭐 이렇게 내가 저 사람과 관계 맺으면 손해 보는 거 아니야? 예. 이런 관계라고 보는 게 더 솔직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예. 우리를 별로 달갑지 않게 여기는 것 같아요. 사귀려고 하기보다는 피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저 사람들은 지독해. 새벽부터 막 교회를 나가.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와 불신자의 관계는 뭔가 좋아지기 쉬운 관계라고 하기보다 조금만 잘못하면 나빠지기 쉬운 관계라고 인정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좋은 인간관계 맺기가 쉽지 않은 것은 우리 성도님들의 일상 속에서 또 사회생활 하시면서 많이 경험하셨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잠깐 이 말 하기 전에는 물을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군입대 전에 수능 보고 면허시험 볼 금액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연말에 김포에는 그 중고 소기업들 물류 창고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제 한창 이제 창고 정리 아르바이트가 있어서 거기를 지원을 했습니다. 친구 2명 포함해서 3명이서 나름대로 재밌게 물건들 정리하고 재고 파악하고 뭐 이렇게 막 빵꾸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정리를 다 했어요. 일거리가 이제 줄어들면서 이제 다른 친구들은 알바를 다 관두고 이제 저 혼자 남아서 마무리까지 일하게 됐습니다.
아르바이트가 마무리되기 이제 며칠 전쯤에 창고관리 소장님께서 저녁에 이제 같이 술 한잔 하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녁 먹기 전에 끝나는 알바였는데 같이 술을 먹자고 하셔서 아, 저는 술을 먹지 않는 사람입니다 라고 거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너는 밥을 먹어라. 나랑 같이만 있어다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계속 성실하게 했는데 알겠다가 아, 알겠습니다. 뭔가 속으로는 뭔가 외로우신가 보다, 뭔가 힘든 일이 있나 보다 해서 이제 승낙하고 같이 이제 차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차에 내려서 이제 걷다가 이제 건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식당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지하에 땡땡 단란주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오후 6시쯤에 처음 겪는 상황이고 단란주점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같이 가자고 요청을 하셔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집중하시는 날이 있었다니. 한 분도 졸지 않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그분은 여자 한 분 옆에 두고 혼자 술 마시면서 신세 한탄을 하시고, 저는 여자분도 없어도 되고 술도 먹지 않을 테니 밥을 시켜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픈 준비를 하는 단란주점에 앉아서 그분 맞은편에서 갈비탕을 시켜 먹었습니다. 예. 막 저기서는 막 여성분들이 막 훌러덩훌러덩 하면서 막 자기 이제 막 복장을 갖추기 바빠요. 막 화장하면서. 예, 생소한 경험이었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서 청소 이제 창고 관리소장님의 넋두리를 한바탕 들어주다가 8시쯤 나와서 집으로 돌아갔던 것 같아요. 다음날 이제 관리소장님은 이제 같이 시간 보내줘서 고맙다 그러면서 뭐 조금 더 이제 부드러운 인간관계가 됐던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 사회생활을 제가 좀 맛을 본 겁니까? 조금 본 건가요? <laughs> 조금. 그 밖에 뭐 일반 대학에 갔었을 때는 뭐 선배들이나 조교들로부터 술 강요가 있고, 군대 가서도 담배와 술 권유가 있었고, 근데 군대는 오히려 술 담배 안 하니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교회 다니는 건 싫어했어요. 교회 다니는 거 엄청 싫어했는데 술 담배 안 하는 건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제 몫을 먹을 수 있었거든요. 저에게 그 군대는 보급이니까 제 몫을 자기들이 갖는 걸 좋아했어요. 담배도 자기 걸 사는 걸 좋아하고. 어찌됐건 그런 관계들, 좋은 인간관계를 위해서 요구받는 것들, 강요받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여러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도 교회 안에서도 뭔가 사역자들과의 관계, 또 성도님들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요구받는 것들, 때로는 강요받는 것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 나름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면서 교회 성도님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안 믿는 분들과 한자리에 앉아서 그들과 더불어서 생활하는 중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을지에 대해서 느끼는 바가 그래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예배가 끝나면 세상으로 가면 참 여러 일들을 또 겪으실 거예요. 인간관계 때문에 참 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참기도 해요. 절충하기도 합니다. 거절하면서 손해보기도 하고 거절당하기도 하고, 부득이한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끌려가서 가책을 막 느끼기도 합니다. 찔림을 느끼고 돌아와서 속상해서 울기도 하고, 참 많은 일들을 겪지 않으셨습니까? 또 몇십 년 전에 주 6일째 근무하던 우리 어른분들, 지금 연세 지긋하신 분들, 주 6일째가 뭡니까? 주일에도 근무 나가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 시기를 다 겪고 오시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셨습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인간관계 맺는다라는 것은 많이 어렵지 않으나 이토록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갖는 것, 세상에서 인간관계를 갖는다라는 것은 정말 호락호락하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무엇하라 가르쳐 주시는 그 명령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런 무엇하라 하는 명령에 앞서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불신자와 인간관계에 대해서 가져야 될 두 가지 큰 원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을 보니까 무엇하라 하는 거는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가져야 될 가장 큰 원리, 가지고 있어야 될 두 가지 원리 무엇이냐면, 첫 번째 원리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야 됩니다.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 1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clears throat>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는 것입니다. 화목하십니까? 가정에서 화목하십니까? 뒤에서 남자분들은 대답하시지만 뒤에서 어두운 얼굴을 가지신 아내분들이 계세요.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laughs> 아닙니다. 다 얼굴이 밝으셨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런데 이 말을 쉽게 하면 적을 가급적이면 만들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사회생활하면서 가급적이면 적을 만들지 말아라. 여기서 할 수 있거든이라는 말을 붙인 것이 무엇입니까? 할 수 있거든. 우리가 아무리 모든 사람과 좋게 지내려고 해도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끊어내야 될 때도 있고 한계가 있을 때도 있고 그냥 냅둘 때도 있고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지만 원수가 되는 사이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실에 대해서 바울도 주님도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비록 한계가 있을지라도 어려움에 부닥칠지라도 최선을 다하라라는 것이 이것이 할 수 있거든입니다. 야, 할 수 있거든 그냥 평화롭게 지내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라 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도 참 많이 봅니다. 어떤 모습들입니까? 좋은 관계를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 거예요. 달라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나는 원래 이래. 뭐 이런 모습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다른 사람들, 성숙한 사람들이 다가와 주기만을 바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입니까? 자신이 가까이 하기 싫은, 꺼려하는 그런 내가 다른 사람들이 가까워오기 싫어하고 꺼려하는 사람인 줄도 모르고, 왜 사람들이 나를 가까이 하지 않는 거야? 왜 나한테 관심 두지 않는 거야? 라고 남 탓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또 교회 안에 나름의 정의의 사도라서 남의 허물을 들추고 지적하고 또 전달하기에 바빠서 평화를 깨뜨리고 서로 적을 두게 만드는 그런 모습도 있기도 합니다. 최선을 다하라. 더불어 화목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참 많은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한 원리로 잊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평화를 주지 못하고 적을 만들면 어떻게 이런 불신자들이 많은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 못한데 우리가 가정 안에서도 그렇지 못한데 어떻게 세상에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근데 끼칠 수가 있어요. 네, 끼칠 수가 있어요. 우리는 대체적으로 사회생활하고 돈 벌어 먹어야 되니까 밖에서는 그래도 그렇게 작동을 잘 합니다. 평화를 이뤄요. 그런데 그 긴장이 풀리는 집안에서 그렇게 되지 평화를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 대해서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했잖아요. 그렇죠? 가장 큰 먼저 된 것은 가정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가정에서 화목을 이루고 또 교회에서 이루고 세상으로 화목을 이루길 바랍니다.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시기를, 화목함의 중심이 되시기를, 우리 기도원분들 그것에 앞장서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화목의 전달자로 살길 바래요. 우리 기도원 선교원분들, 남선교분들 어딜 가시든 있는 자리마다 화목의 전달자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네. 모 기도원 성도님께서 교역자 사무실에 잠깐 들어오셨다가 공기청정기를 보시고 야, 이거 필터 청소는 합니까? 하면서 열어보셨는데 아유, 큰일 날 뻔했습니다. 먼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손수 그것을 씻어다가 주시고 필터를 씻어다 주시고 또 그 안에 들어가는 필터도 본인이 구해서 넣어주셨어요. 그랬더니 교역자 사무실이 얼마나 화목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성도님과의 교역자의 관계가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잖아요. 내가 먼저 전달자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가 가야 되면 내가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자리입니까? 많이 참아야 되는 자리인 거예요. 많이 섬겨야 되는 자리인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자리인 거예요. 멍청하다고 생각하는, 너 계산도 할 줄 모르냐라는 그 자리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불신자와의 인간관계에 있어서, 또 모든 인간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원리. 두 번째 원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아멘. 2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정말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누군가가 내가 열심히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앞에서 갑자기 깜빡이도 없이 확 끼어듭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God bless you. 이기는 겁니다. 예, 이런 것들이 적용돼야 되는 거예요. 저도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예, 한숨, 요즘은 이제 전에는 으악 이러지만 전에는 이제 그랬지만 지금 이제 한숨을 쉽니다. 휴, 예, 성도님들 모시고 다니니까 더 조심하는 것 같아요. 휴. <laughs> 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똑같이 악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똑같이 악해지지 말아라. 대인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이 악하게 대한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악한 생각을 품고 악하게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야, 손해보면 안 돼. 예. 그리고 착하다고 네가 그렇게 하면 안 돼. 막 요즘 이렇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불신자들이 악하게 대하더라도 선으로 그 악을 이기는 수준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너 맞고 왔어? 똑같이 때리지 그랬어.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물론 요즘은 더 지혜로워야 될 지혜로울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선하고 지혜로움을 같이 가져야 되겠는데, 내가 상대방이 악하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악하게 대하면 그것을 하나님의 자녀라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불신자와 다를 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본향으로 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나그네의 삶인 것이죠. 그렇죠? 우리는 언젠가 돌아가야 될 본향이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 가지고 있는 것들, 잠을 자는 집, 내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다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언젠가 가야 될 본향으로 가야 되는 인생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천국의 주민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을 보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으로 살아야 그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인도를 만약에 생각해 보십시오. 인도라는 곳에서 내가 뭔가 파견을 나갔다, 1년을 지내고 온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그곳에 인도가 내 고향도 아니고 나는 인도 사람도 아닌 거예요. 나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의 그 가치관과 그 어떤 그래도 어떤 문화적인 수준의 차이가 있음에 대해서 나는 고수하고 지켜내야지 내가 나중에 대한민국에 돌아왔을 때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내가 인도에 갔는데 나는 그 백성으로 내가 그냥 살아요. 나는 거기 내 고향처럼 거기다 적을 두고 살아요. 한국에 돌아와서 손으로 밥 퍼먹고 그리고 위생도 막 안 좋게 막 그렇게 지내요. 얼마나 그게 잘못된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정체성에 맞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2장 11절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악을 대할, 예를 들면 악을 대할 때 나에게 치솟아 오르는 악으로 대응하고자 하는 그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서 선한 행실을 나타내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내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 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비방하던 자들도 덕이 되고자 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네, 제 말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이 그렇게 분명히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버릴 것은 버리고 사모할 것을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2장 1절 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모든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들, 이거 버려야 될 것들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버려야 될 것들을 어떻게 버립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죄의 습성들을 내가 쉽게 벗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물들게 한 그 죄의 시커먼 오물들이 내 생각과 내 뜻으로 그것이 씻겨집니까? 하얗게 씻겨집니까? 오직 말씀과 기도 외에는 씻어질 수 없고 버릴 수 없습니다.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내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말씀의 빛에 내 삶을 비추어 더러운 죄악들을 보면서 나의 죄인됨을 직면하고 드러난 죄악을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죄짓지 않는 삶을 결단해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바빠서 예배 자리에 못 나오십니까?
어느 곳에든지 말씀 앞에 서는 시간을 우리가 확보해야 됩니다. 말씀을 들어도 예배를 1000번 10,000번 드려도 회개가 없으면 버릴 것을 버리지 못하고 부둥켜 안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더러운 옷 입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주변의 가족들에게, 사람들에게 믿음과 삶이 분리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삶, 버릴 것을 버리는 삶, 신령한 젖 말씀을 사모하는 삶, 예배를 사모하는 삶은 순결하고 정결한 영혼으로 다듬어져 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환경이 허락하지 않아서 힘겹더라도 믿음으로 살아내고자 발버둥 치면 그 모습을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존중을 받습니다. 내 남편 뭔가 다르다. 내 아내 뭔가 다르다. 와, 우리 아빠 뭔가 다르다. 우리 엄마 뭔가 다르다. 자녀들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말씀과 회개로 버릴 것을 버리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다 보면 내가 권위를 내세우고자 하지 않아도 저절로 부어주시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신령한 영적 권위가 부여가 됩니다. 그 권위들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가장으로 우뚝 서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덕이 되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버릴 것을 버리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여 영적인 권위가 세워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우리가 앞서 나눴던 두 가지 원리 기억하길 바랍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기 위한 그 먼저 가져야 될, 우리 안에 품어야 될 원리. 첫 번째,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야 된다. 두 번째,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한다. 오늘날 사회 가운데 이 원리를 잘 깨닫고 새겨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의 열매, 인간관계의 열매들을 거두시는 복된 성도님들, 또 기도원 남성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인간관계의 두 가지 원리를 가지고 실천해야 될 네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